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도 to부정사와 동명사의 여러 표현을 알아보겠는데요. 오늘은 문법용어를 쓰자면 동사 원형이 목적어 자리에 올 때입니다. 자, 첫 문장 보시죠. 난 쇼핑하다를 원하다. 어색하죠? 그걸 그대로 쓴다면 I want to go shopping이 됩니다. 안 맞죠? 그래서 I want to go shopping 이렇게 가야 맞는 문장입니다. To 동사 원형은 미래적이다. 원하는 건 미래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to go가 맞죠. 원하는 것이 미래적이기 때문에 going은 당연히 틀리죠. 자, 난 숙제하다를 끝냈다. 어색하죠? 그대로 하자면 I finished do my homework입니다. 틀리죠. 그러면 to do my homework는 어떨까요? 역시 안 됩니다. 왜? finish라는 것은 그간 쭉 해오던 걸 끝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간 쭉 했다라는 느낌이 들어가는 것은 ing, 동명사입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문장이죠. 자, 그러면 그 여자는 한국인이다가 자랑스럽다. 이상하잖아요. 만약 그걸 그대로 옮긴다면 she is proud of be a Korean. 안 맞습니다. 오류죠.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절대 올 수 없고요. To 동사도 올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ing 형태만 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보통 우리가 be proud of 할 때는 어떤 느낌이 좀 강하냐면 of 이하의 내용이 자신의 업적이거나 만족스러운 일일 때예요. 즉, 그 여자가 한국인임이 자랑스럽다는 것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한국인으로서 뭔가 업적을 이뤘다든가 아니면 뭐 한국 국적을 굉장히 따기 어려웠는데 그걸 땄다든가 뭐 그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영어 문장은 She is proud to be a Korean이 일반적인 문장이고요. 이것이 한국인임이 자랑스럽다라는 뭐 업적 이런 만족 그런 개념 아닐 때 쓰는 일반적 문장이죠. 다시 한번 여기서 정리를 해보실 게 하나가 있는데요. 자연스럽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고요. 전치사는 뒤에 반드시 명사나 동사가 올 경우는 ing가 붙는 동명사가 오죠. 그래서 on, in, at, with, for, without 등등이 전치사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to부정사, 동명사, 별이 두 개가 먼저 떴는데요. 왜 그럴까요? 나는 걷다를 시작했다. 말이 이상하잖아요. 즉, I started walk. 별이 쳐졌습니다. 틀린 문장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start는 to를 써도 되고 ing을 써도 됩니다. 즉, I started to walk 써도 되고요. Started walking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옆에는 뭐길래 벌써 별이 떴을까요? 그는 달리다를 계속했다. He continued run. 틀리죠. Continue도 우리에겐 참 고맙게도요. 뒤에 to가 와도 되고 ing이 와도 됩니다. 논리는 그렇죠. 지금까지 계속해왔죠? 그러면 running이죠. 그리고 앞으로 계속할 거죠. to죠. 그래서 오늘 to부정사 동명사 편에서 start 혹은 begin도 마찬가지고요. continue의 경우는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ing 동명사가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역시 뒤에 ing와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오는 형태에 따라서 의미가 바뀌는 것들이 있어요. 또 절대 같이 쓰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여러분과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